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책방 큐티 읽어드립니다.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6월 22일 화요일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잠언 27장 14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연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꿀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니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이 성숙이라는 단어 아시죠? 성숙. 사전적인 의미는 이 몸과 마음이 자라서 어른스럽게 된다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성숙한 사람을 만나는 것 큰 복이고, 그런 사람이 되려면 오늘 본문의 말씀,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이 지혜에 저와 여러분 하루 귀를 기울여 봤으면 좋겠습니다. 14절에 보시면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여러분이 축복 좋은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적절하게 센스 있게 배려 있게 하는 것 더 중요하다라는 말입니다. 이른 아침에 잠도 덜 깼는데 그때 축복하면 너무 적절치 않는 거라라는 걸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죠. 15절 16절도 보시면 이 다투는 여인도 여러분이 미성숙한 사람의 대명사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살다 보면 화가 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사람이라면 누구나 화가 납니다. 아무리 성숙해도 미성숙한 상대를 만나면 화가 나고요. 반대의 경우도 같죠. 아무리 우리 주변이 성숙해도 누가 미성숙하다고요? 내 자신이 미성숙하기 때문에 이런 다투는 경우, 화가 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미성숙한 여인은 바람을 제어하는 것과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과 같다. 여러분, 둘 다 통제되지 않는 상황을 말하고 있는 건데요. 그리고 이만큼 성숙한 사람을 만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 앞절 14절에서 봤듯이 여러분, 성숙한 사람은 이른 아침에 이웃을 축복하지 않죠. 자게 편안히 잘 수 있도록 내버려 둡니다. 막 새벽마다 밤마다 전화 늦게 오시는 분들 죄송하지만 미성숙한 겁니다. 상대를 배려하면 아무 때나 전화할 수 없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최근에 이 교구 사역을 하면서 심방을 많이 하는데요. 특별히 여자 집사님들에게 공통적으로 듣는 문제점 뭐냐면 남편 때문에 힘든 분들 너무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clears throat> 너무 자주 남편의 아쉬움들을, 그 남편의 미성숙함들을 제가 들어봐도 이거는 정말 미성숙하긴 해요. 제가 웃으면서 위트로 집사님, 제가 같은 남자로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하니까 어떤 집사님이 막 웃으면서 우시더라고요. 그만큼 이 미성숙한 남편에게 위로를, 미안하다라는 단어도 듣지 못했던 사람들, 그만큼 우리가 미성숙한 사람이 우리 인생을 너무 힘들게 만든다라는 걸 주변에서 너무 쉽게 알 수가 있죠. 아마 이 오늘 큐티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공감 수치가 100%까지 <laughs> 올라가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만큼 성숙한 사람을 만나는 것, 또 그런 성숙한 행동을 하는 것 너무 중요하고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런데 17절에 보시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라는 구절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면 여러분 서로가 깎이는 거잖아요. 무생물이라서 그렇지 생물끼리 부딪힌다면 매우 고통스러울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딪히는 것 힘듭니다. 특별히 미성숙한 사람이 나의 리더십일 때 부딪히고 나의 팔로우십일 때 부딪힐 때 서로 서로가 너무너무 힘들죠. 하지만 여러분, 잘 견딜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통해서 오늘 잠언의 말씀처럼 우리의 얼굴이 빛나는, 다시 성숙해지는, 인생이 빛나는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말합니다. 살다 보면 그런 사람을 안 만날 수가 없고, 참고로 아시죠? 미성숙한 사람은 자신이 미성숙한지 잘 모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19절에 보시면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인내하고 참아주면 그 사람도 우리가 물의 얼굴이 이렇게 비춰서 서로 같은 것을 아는 것처럼 상대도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비추어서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단 미성숙한 사람은 정말 더디게 알아간다는 사실을 꼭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숙한 사람을 미리 알아보고 미리 우리 주변에 성숙한 사람을 두는 것들 지혜로운 것이고, 신문기사에 나오는 사람들, 살인, 간음, 온 사이를 시끄럽게 만드는 사람들 다 여러분 한 단어로 추리면 미성숙한 사람 아닙니까? 그 사람들과 함께 할 때 피해가 임하고요. 성숙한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으면 우리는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오늘 하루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인생을 빛나게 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성숙한 사람, 미성숙한 사람에 대해서 잠언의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말씀하고 계신데, 하나님 오늘 성숙한 사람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변 사람들을 또 그런 사람들로 붙여주셨으면 좋겠지만, 내가 먼저 하나님 말씀대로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